첫 번째 환자분은 콧대가 어느 정도 있으신 편이시면서 매부리가 있고 코끝이 처지고 뭉툭한 느낌 개선하고 싶어 하셨고요. 그래서 보면 비순각이라고 이제 비주랑 인중이 이루는 데가 이렇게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어서 얼굴 전체적으로 좀 입체감이 떨어지는 모습이 있어서 그 부위를 이제 중점적으로 개선하기로 했고, 정면에서 보면 이제 코가 이렇게 왼쪽으로 좀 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그 부분도 함께 개선하기로 했습니다. 콧대가 기본적으로 좀 있으신 편이기 때문에 보형물 안 쓰고 무보형물로 해도 충분히 예쁜 코가 나오실 것 같아서 무보형물로 수술을 진행하였고, 일주일차 사진 보시면 뭐 휜 거나 뭐 매부리나 그런 부분 다 잘 개선되고 비순각도 이제 좀 좋아지시면서 이제 입체감이 생겨 있는 모습이 보이시고요. 한 이 주 정도 되면 이렇게 붓기나 멍이 많이 빠지시고 일상생활 하는데 크게 무리 없으실 정도로 회복이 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